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깊은 우려가 현실이 됐네요. 윤석열의 직무정지 가처분 소송이 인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윤석열은 내일 당장 직무에 복귀하고 사실상 임기가 보장됐습니다. 재판부에서는 윤석열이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가 있다라고 주장한 거를 다 인정해줬어요. 그리고 징계위의 각 기피의 의결이 의사 종족수를 못 채워서 무효라고 법원이 손을 들어줬어요. 윤석열이 계속해서 주장했던 거잖아요. 이 징계 절차가 무효이기 때문에 대통령의 재가도 당연히 무효인 거예요. 윤석열을 지켜주기 위해서 법원이 모든 법 논리를 완벽하게 다 짜 맞춘 거죠. 그리고 심리를 이틀에 연장함으로써 정경심 교수의 재판 결과가 나오게끔 딱 때리고 거기에 조국 장관과 최강욱 의원이 공모했다라는 사실을 적시해서 이 결과로 가게끔 다리를 놔준 거예요. 그리고 그날 최강욱을 1년 징역 구형을 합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나경원의 13가지 혐의를 모두 무혐의 처리를 해줘요. 그렇게 해서 나경원뿐만이 아니라 걸려있었던 재벌들이나 이 적폐들의 이 수사를요, 무혐의 처분하거나 불기소 처분을 계속해서 지금 12월 돼서 해주고 있거든요. 지금 검찰이나 법원이 서로 힘을 합쳐서 연말 정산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사법 쿠데타가 아닌 뭡니까? 법원에 있는 판사 하나가 행정부가 한 달 넘게 진행했던 이 여론전을 다 비껴가면서 한 달 넘게 진행했던 이 징계 절차, 법무부 장관의 이 수사지휘권, 검찰에 대한 검찰총장에 대한 수사지휘권, 그리고 대통령이 재가하는 이 모든 절차를 전부 다 무너뜨렸어요. 얘네들이 봤을 때는 검찰개혁과 사법개혁을 망가뜨리기 위해서는 윤석열을 살려줘야 된다라는 게 얘네들의 그 테넷인 것 같아. 얘네들의 모토야. 그렇기 때문에 법원에서, 행정법원에서 지금 두 번이나 윤석열을 기사회생 시켜준 거예요. 사실상 윤석열이 죽은 애를 갖다가 <laughs> 좀비를 만들어준 건지 다이아도를 만든 건지 모르지만 법원이 나서서 검찰총장의 지위를 대통령보다 높은 지위로 끌어올려준 거예요. 대통령도 잘못하면 탄핵을 당하고 징계를 받는데 검찰총장은 그 어떤 징계의 효과가 있어도 이 사람의 임기는 보장이 돼야 된다라고 하면서 모든 징계의 그 혐의들을 인정한다고 하면서도 임기 보장이 우선이라고 하면서 예, 이걸 받아버린 겁니다. 행정부를 받아버린 거예요.
다시 말해서 검찰과 법원이 법을 가지고 국민들을 유린하고 지금 민주주의를 유린하고 있는 겁니다. 법은 사라졌고 법 기술자들이 정치를 하는 시대가 된 거예요. 이제 선거를 뽑힌 행정부는 아무 힘이 없어요. 지금 남아있는 건 국회뿐입니다. 지금 대통령과 민주당 법무부 장관은 지금 빨리 조속히 비상대책위원회를 지금 만드십시오. 지금 이 상황은 민주주의가 완전히 유린된 상황이에요. 대통령도 이것이 사법 쿠데타라는 거를 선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추윤 갈등이네, 윤석열 찍어내기라고 하는 이 프레임, 어떠한 이 비위 혐의가 있다 하더라도 검찰총장의 임기가 보장된다고 하는 이 민주주의의 최소한의 법조차도 지키지 않는 이 검찰과 사법부에 대해서 선포하셔야 돼요. 국민들이 알게. 많은 국민들이 사실상 몰라요. 그리고 이걸 선포하지 않고 계속 여론전에 끌려가면요, 이거는 여론에 먹힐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 결과는 대통령의 레임덕입니다. 그리고 윤석열은 더 이상 견딜 수 없게 돼요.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사실은 징계위원회 추미애 장관이 혼자 정말 그 죽을 힘을 다해서 괴력을 발휘해서 이끌었던 이 징계위원회는 답이 아니었다라는 거죠. 지금 이렇게 와서 보면. 윤석열을 정말로 직무정지를 시키고 싶다면 국회가 나서서 민주당이 나서서 탄핵 절차를 밟는 게 가장 빠르고 확실한 방법이었어요. 다시 돌아오는 한이 있더라도 최소한 4개월에서 6개월은 윤석열을 잡아둘 수 있는 거잖아요. 지금 이제 윤석열이 직무 복귀한 다음에 무슨 짓을 할지는 이제 우리는 알 수가 없는 거죠. 지금 이 상황을 우리가 지금 감내해야 되는 상황입니까? 국민이 촛불을 들고 국민이 민주주의를 이룩하기 위해서 싸웠던 그 수십 년간의 피를 전부 다 그대로 바쳐야 됩니까? 지금 이 상황이 사법쿠데타가 아니라고 정의 내리는 자가 있다면 그 사람이야말로 제가 볼 때는 정말로 간첩입니다. 밀정입니다. 더 이상 우리의 상식, 법 논리가 아무것도 통하지 않아요. 여러분 자세히 보세요. 조국 장관 때부터 대한민국에서 난닥인다라고 하는 전문가들, 법평론가들, 판사 출신이나 검사 출신의 변호사들조차도요, 다 틀렸어요. 이번에도 적어도 직무정지 가처분 소송은 인용될 확률이 0.01%라고 했어요. 기각이 99.9%라고 했단 말이에요. 웬만큼 이름 날려준 사람들도. 해임에 준하지만 그 법원의 이 기각 결정을, 인용 결정을 우려해서 2개월로 한 것조차도 그것 때문이다. 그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근데 이 홍순우 판사가 0.01%의 확률을 뚫고서는 이걸 살려준 겁니다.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됩니까? 이 판사 한 사람이 대통령과 이 행정부의 모든 절차를 다 무너뜨리고 이 징계 혐의, 이 비위 혐의자인 검찰총장을 그냥 언터처블로 만들어줬는데 이 상황을 우리가 어떻게 감내해야 됩니까? 더 이상 저들하고는 법과 논쟁과 법과 이 상식을 가지고 논쟁할 수가 없어요. 정경심 교수의 그 재판 결과를 보세요. 이거는 그냥 감정이 섞인 그냥 정경심 교수를 저주하는 판결이잖아요. 여러분 혹시 그 존 쿠시의 추락이라는 소설 아시나요? 이 추락이라는 소설은 지금 우리의 상황이랑 되게 비슷해요. 남아프리카 공화국이 넬슨 만델라 대통령이 이제 집권을 하고 진실과 화해위원회가 등장하죠. 만델라 대통령은 27년간 복역을 했어요. 운동을 하면서. 근데 본인이 대통령이 되고 나서 진실과 화해를 하고 포용과 관용의 정책을 씁니다. 그렇게 해서 그 수십 년간 흑인들을 탄압하고 정말 그 거의 인간 역사에서 기록될 만한 그 잔인한 그 아파테이트라고 하죠. 아파트헤이트를 했던 사람들, 그 흑인들을 전부 다 용서해줬거든요. 처벌받은 사람이 거의 없어요. 그리고 민주주의라고 하는 하나의 허울을 씁니다. 그리고 흑인들은 자기들이 빼앗겼던 땅을, 백인들한테 빼앗겼던 땅을 찾기 위해서 계속해서 이제 운동을 하죠. 그렇게 해서 남아프리카 공화국은 혼돈이 돼요. 그리고 이렇게 격리되어 있던 사람들이 다 튀어나오면서 이제 각종 질병이라든가 뭐 살인, 방화, 뭐 수없이 많은 사회적 혼란을 겪게 되는 거예요. 흑인이 집권을 하고 정권을 정상으로 돌리면 이 사회가 안정될 거라고 했는데 너무나 아닌 거예요. 각각의 기득권들이 온몸을 다해서 저항을 하는 거죠. 이 소설은 그 이후의 얘기를 담고 있어요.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케이프타운에서 대학 교수를 하는데 이 교수, 루브리 교수는 말도 못할 바람둥이에요. 근데 어쩌다가 이 여학생을 반해버려요. 이 여학생을 반해버리고 이 여자랑 어떻게든 사귀어보려고 이 여자랑 딜을 합니다. 너가 나랑 자주면은 너가 출석을 안 해도 내가 너 점수 줄게. 근데 결국 이 여학생은 그걸 반항을 하게 되고 이 교수는 결국 사임을 해요. 분명히 징계위원회에서 네가 저 여자를 좋아했고 그냥 순수한 마음이었다라고 몰라서 그런 거라고 얘기하면 그 교수들이 살려줄 텐데 왜 아무 말도 안 하고 사임했냐고 동료 교수들이 원망을 해요. 근데 이 사람은 최소한 자기 자신에게 솔직하고 싶었고 말장난을 하고 싶지 않았어요. 거기서 그 사람 언어학 교수 나오거든요. 커뮤니케이션 교수. 그리고서는 이 사람이 자기 본능이 자기의 마음이 이런 식으로 법에 의해서 징계위원회에 의해서 이렇게 재단받는 것 자체에도 기분 나쁘지만 적어도 이 문명사회에서 자기의 행동이 징계받을 짓이고 비난받을 짓이라는 것 정도는 아는 거예요. 마음은 그렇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래서 그냥 사표 쓰고 나와버립니다.
네, 그런 다음 이 루리 교수는 백인 문명으로 상징되는 케이프타운을 떠나서 딸이 정착하려고 하는 흑인들이 사는 산마을로 여행을 가요. 이 교수의 딸은 너무나 부모가 불행한 결혼 생활을 했고 아버지가 바람둥이였기 때문에 남자에 대한 혐오감뿐만 아니라 본인이 레즈비언이기 때문에 더 이상 이 남성 중심의 보수적인 이 케이프타운하고 이 대도시의 사막을 맞지 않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어떻게든지 이 흑인들이 살고 있는 흑인들의 정착지에 와서 본인이 그들과 이 흑인들과 화합하면서 살고자 하는 어떻게 보면은 평화주의적인 사람인 거예요.
딸은 정말 힘겹게 그 흑인들이 일궈놓은 그 산마을에서 그 꽃을 가꾸고 농산물을 가꾸면서 농장주를 꿈꿔요. 근데 그 당시 남아프리카에서 흑인들은 계속해서 땅을 요구했거든. 왜? 그 땅은 백인들의 땅이, 백인들이 우리한테 뺏은 거니까 이 땅은 우리 거다라고 생각하는 거야. 이 땅은 우리 거다. 근데 거기에 힘없는 백인 여자가 와서 농장주가 되겠다고? 이거는 이 사람들한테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 왜? 이건 자기들의 땅이고 자기의 기득권이니까. 근데 이 여자를 쫓아낼 수 있는 합법적인 방법이 없죠. 여전히 흑인들은 이등 신분이니까. 하지만 그들의 사회에서는 이 여자를 증오하고 이 백인을 증오하고 백인의 농장주를 증오하는 이 방법으로 결국은 이 여자를 집단적으로 윤간하고 폭행하고 이 여자를 불복시켜버립니다. 더 이상 그 사회에서는 법이 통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그 모습을 받아들이고 그 땅을 떠나지 않겠다고 버티고 있는 그 딸을 보면서 이 교수는 절망해요. 자기가 속해 있었던 그 도시의 문명세계와 이 산마을의 이 반문명은 완벽하게 대치되는 거예요. 자기의 상식에서, 자기의 법상식에서는 도저히 용납될 수 없는 이 법이 이 안에서 통용되고 있었던 거예요.
백인 문명을 떠나서 흑인들과 더불어서 정착해서 평화롭게 살고자 했던 그 딸의 꿈은 산산이 무너지죠. 근데 딸은 이렇게 감당할 수 없는 치욕을 통해서 자기가 그것을 온몸으로 피해자가 돼서 느끼면서 그 수백 년 동안 쌓여져 있던 그 흑인들의 분노가 어느 정도인지를 체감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법과 원칙을 얘기하고 상식과 법논리를 얘기하지만 더 이상 판사나 검사한테 그것이 통하지 않는 거는 그들이 말하지 않는 그 분노에서 기인한 거예요. 우리는 오늘 이 민주주의가 유린되고 사법 쿠데타가 일어난 이 사건을 통해서 판사와 검사들이 느끼는 이 분노와 저들의 기득권을 지키고자 하는 그 발악의 정도가 어느 수준인지를 우리는 아이러니하게 우리가 느끼는 치욕을 통해서 느낄 수 있는 거예요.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지금 멘붕에 빠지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촛불을 들고 민주주의를 외치고 수십 년간 수많은 사람들이 피를 흘려서 이룩한 이 민주주의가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저들에게는. 저들의 세계에서, 저들의 상식에서, 저들의 그 법리 안에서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한 나라에 두 개의 세계가 존재하는 거고, 한 나라의 문명과 반문명이 존재하는 거고, 한 나라의 민주와 반민주가 존재하는 거예요. 민주주의의 반대는 독재가 아니라 엘리트주의라고 하죠. 지금 저 대한민국의 저 엘리트들이 사실상 자기들의 그 권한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 나라의 선거, 행정 권력, 이 민주주의의 모든 제도를 다 파괴하고 있는 겁니다. 양심을 판 거예요. 본인들이 얼마나 치욕적이고 수치스러운지를 본인들도 몰라요. 왜? 자기들끼리 끼리끼리의 그 권력을 지키고 힘을 지키는 게 이게 얘네들의 우선이기 때문에 이 판사들은 판사 사찰이 얼마나 치욕적이고 수치스러운지 본인들이 인정을 안 해요. 그리고 검찰의 힘에 지금 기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윤석열을 자를 수가 없는 거예요. 윤석열이 없으면 자기들이 힘을 발휘할 수가 없으니까 윤석열을 계속해서 법원이 살려주는 겁니다. 결국은 흑인들한테 땅을 넘겨주고 자기 몸을 보호받는 조건으로 소작농이 되는 자기 딸의 그 마지막 모습을 보면서 그 아버지가 정말 목 놓아 웁니다. 그러면서 딸에게 이런 얘기를 해요. 너무 치욕적이다. 그토록 원했던 희망이 이렇게 끝날 수 있니? 말 그대로 그냥 치욕적인 상태예요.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치욕적인 거를 느껴야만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거거든요. 지금 이 상황이 단순히 판사 한 명의 결정이고 대통령의 결정을 뒤집은 거라고 하면서 강한 유감을 표하는 이런 식의 논평이 아니라 정말 이것이 민주주의의 치욕이라는 거, 선거를 했던 국민들에 대한 치욕이라는 것들을 인정하지 않고 다시 시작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지금 문재인 정부와 민주당은 무너질 것입니다.